안녕하세요. 어, 오늘 양말목으로 어, 꽃 키링, 요거는 이제 꽃 키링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꽃 핀, 어, 꽃, 어, 요 꽃을 만들어 가지고 뒤에 무엇을 하느냐에 따라서 요거 핀으로다가 사용할 수 있는 거죠. 이렇게 핀으로. 그리고 요거는 이제 옷핀 요거 이렇게 달아 가지고 브러치로, 꽃 브러치로 사용할 수 있는 요 세 가지 오늘 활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게 지금 이제 하나 꽃잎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짜리고요. 요거는 여섯 개짜리, 꽃잎이 여섯 개짜리입니다. 그래서 크기가 조금 다르죠. 다섯 개짜리와 여섯 개짜리 그 차이를 지금 비교를 해보는 겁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양말목에 따라서 크기가 조금 어, 다르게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요거 이제 키링 할 거, 그리고 핀, 브러치 요거 준비해서 오늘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렵지 않으니까. 자, 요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, 양말목 여섯 개하고 꽃심 할 거하고 이제 요거 어, 이파리 할 거 요거 필요합니다. 자, 같이 만들어 보죠. 먼저 하나 가지고 와서 팔자를 만들어서 이 링 한 번 더, 한 번 더 해서 사 링을 이렇게 해줍니다. 네 줄에 링을 이렇게 만들어 주죠. 자, 그리고 또 하나 가지고 와서 다섯 개짜리 꽃 하는 거하고 똑같습니다. 이 링 이렇게 반을 팔자를 이렇게 만들어서 그대로 접어서 이 링을 해주는 겁니다. 그리고 요 안으로 이렇게 잡고 넣어주죠. 자, 이렇게 넣어준 다음에 이렇게 잡고 한쪽에서 쏙 빼줍니다. 이렇게 같은 방향으로 지금 계속해서 이제 똑같이 빼줄 겁니다. 한쪽 하나 해줬고요. 또 이렇게 이 링을 만들어 가지고 넣고 안에 거를 속으로 넣어서 속으로 넣어서 당겨주고, 자, 두 개, 또 이 링을 만들어서 넣어주고, 자, 안에 거를 속으로 해서 세 개. 자, 이렇게 지금 세 개 만들어가고 있고요. 또 네 개. 자, 보통은 이렇게 다섯 개를 합니다. 그런데 하나를 더 해주는 거죠. 하나를 더해서 일곱 개. 아, 여섯 개 참. <laughs> 일곱 개라고 제가 말을 했네요. 자, 이렇게 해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. 자, 여섯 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자, 이제 꽃심을 만들죠. 꽃심. 이거는 너무 이렇게 당겨서 하지 말고 가운데에다가 이렇게 매듭을 살짝 짓습니다. 가운데에 매듭을 이렇게 짓고 막 꽉 당기지 말고요. 요걸 반을 이렇게 접어서 요 안으로 넣어주죠. 이렇게 넣어주고 뒤를 돌려서 이제 초록색으로 넣어주고 요거 하나, 둘, 세 개, 네 개, 뭐 이쪽 걸로 넣어줘도 됩니다. 안에서 바깥으로. 자, 요거 넣어주기 전에 요거 먼저 또 넣어주죠. 넣어주고, 넣어주고, 이렇게 다 넣어줬습니다. 그리고 나서 이대로 당겨주죠. 자, 이대로 당겨주면 이렇게 꽃 모양이 나오는데 둘, 넷, 여섯 개. 자, 요거 이렇게 당겨주고 여기서 묶어줍니다. 자, 이렇게 묶어주고, 묶어준 후에 이제 이렇게 좀 당겨서, 당겨서 자리를 이렇게 잡아주고요. 자, 이렇게 자리를 잡아주고, 이제 여기다가 링을 끼우면, 요, 저는 이제 이 링을 했고요. 요거 키링 여기다 이렇게 끼워가지고 요거를, 아이고, 요거를 다 넣어주는 겁니다.
요거를 다 넣어서 이제 자, 이렇게 하나만 넣어서 고리를 이렇게 만들어 주는 거죠. 그리고 요거 좀 이렇게 잘 만들어서 꽃을, 꽃 모양을 자, 이렇게. 요거는 이제 요게 짧기 때문에 키링을 좀 긴 걸로 하는 게 좋습니다. 이렇게 긴 걸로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키링을 만들었고요. 그리고 요거는 이제 똑같이 만드는 겁니다. 똑같이 만들어서 핀으로 여기다가 그냥 붙여주면 되죠. 자, 글루건으로 이렇게 이제 붙여주면 됩니다. 이런 글루건으로 붙여주면 되고, 그리고 요거는 또 요거 붙여주면 되고, 여기다가 요렇게 붙여서 사용을 하면 되는 겁니다. 이렇게. 자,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어, 핀도 만들어 보고, 그리고 브러치도 만들어 보고, 이렇게 또 키링도 만들어 보고. 자, 요거 붙이는 방법은 제가 글루건으로 그냥 붙이면 되는 거기 때문에, 자, 여기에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